은퇴 시점에 맞춰 알아서 투자해주는 연금펀드 한국투자 TDF 알았어.
네, 지난번 연금의 참견 첫 사연 나간 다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는데 다들 연금 계산기 써보고 너무 놀라셨대요.
저도 진짜 연락 많이 받았어요. 이게 막연하게만 알고 있다가 숫자로 확인을 딱 하니까 확 와닿는다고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 오늘도 사연은 준비되어 있나요, 선생님? 네.
당연합니다. 오늘은 시즌이 시즌이니만큼 연말정산 관련된 사연을 준비해봤어요.
아주 중요한 거네요. 자, 이 사연 먼저 들어보고 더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의
참견!
저는 입사 2년차 사회초년생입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연말정산이라는 것을 해봤는데요. 분명 같은 월급을 받은 동기가 저보다 훨씬 많이 돌려받더라고요. 왜 그런지 분석을 해보니 동기는 연금저축을 최대한으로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부터는 연금저축계좌에서 열심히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 다른 친구 한 명이 단체 카톡방에서 IRP라는 것을 알려주더라고요. 세제 혜택 측면에서 그게 더 좋다는데 보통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가오는 연말정산에서 위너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일단 사회 초년생이신데 연금과 세제 혜택에 이미 관심을 갖고 계셔서 칭찬 먼저 드리고 시작해야겠는데요.
칭찬 진짜 두 배로 드립니다. 실제로 또 실천까지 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더 칭찬드리고 싶네요. 의뢰인의 친구분이 연금저축펀드뿐만 아니라 IRP에도 투자해야 혜택이 더 크다고 하셨어요. 그죠? 이유를 좀 저희가 하나씩 살펴볼까요?
그럴까요?
네.
먼저 연금저축 펀드의 경우에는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펀드 ETF예요. 반면에 IRP는 좀 다릅니다. IRP는 일단 소득이 있어야 가입이 가능하고요. 투자할 수 있는 상품도 좀 더 다양해요. 연금저축은 제가 펀드 ETF만 투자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IRP는 여기에 더해서 리츠 RP 그리고 원금 보장 상품인 정기예금에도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네. IRP는 연금저축펀드에서 투자할 수 없는 정기예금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 그리고 리츠까지 투자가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연금저축펀드 그리고 IRP 두 가지를 합해서 1,800만 원까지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중에서 연말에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은 700만 원까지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 IRP는 최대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반해서 연금저축은 최대 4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연금저축, IRP 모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소득에 상관없이 모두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 건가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연금저축은 소득에 따라서 이 세액공제 금액이 달라집니다.
내가 만약에 종합소득세를 납부하고 있는데 연소득이 1억을 넘는다 또는 연봉이 1억 2천만 원을 초과한다 라고 하면 부럽습니다. 네, 세액공제 금액이 300만 원으로 줄어들어요. 그래도 그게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laughs> 네.
네, IRP는 대신에 소득에 상관없이 700만 원 전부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IRP가 좋은 점이 많네요. 네. 좀 전에 투자는 1,800만 원까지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세액공제는 700만 원까지만 가능을 하면 이 나머지 1,100만 원의 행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이 1,100만 원은 세액공제를 받지는 못하지만 저는 그래도 매년 1,800만 원을 꽉 채워서 투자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laughs>
왜냐하면 세액공제를 안 받은 돈은 언제든지 페널티가 없이 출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연금 계좌는 세금을 당장 안 떼요. 내가 55세 이후에 연금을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만 내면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펀드에 투자하면 이익에 대해 세금이 15.4%인가요? 그죠? 근데 연금은 출금 금액에 대해 최대 5.5%만 떼면 아니 이건 훨씬 이득인데요? 연금 계좌에 1,800만 원까지 꽉 채워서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연말정산 혜택을 최대로 받는 방법을 말씀드려봤습니다. 보통은 연금저축펀드를 기본으로 연금 투자를 하고 계실 텐데요. IRP까지 함께 투자를 해주시면 이 혜택이 훨씬 커집니다. 그리고 투자할 수 있는 상품 범위도 훨씬 더 IRP가 넓기 때문에 연금저축펀드 그리고 IRP까지 모두 챙기셔서 13월의 월급 가득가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13월의 월급 진짜 중요합니다. 네, 다들 가득가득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아, 연금의 참견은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노후 걱정 없는 그날까지 저희 연금의 참견은 계속해서 지속될 거고요. 많은 관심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